아우.
이건 저희가 준비해놓은 피클이에요.
아.
소고기 이게 다예요?
예, 소고기는
식빵이 참 겁나게 크네요.
예,
못마땅하시.
못마땅하셔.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해갖고 먹으라고?
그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먹으라고?
네.
칼이 어디가?
정말 딸 덕분에 별거 그게도 다 먹어.
아니 근데 이거 양이나 차갔어. 이렇게 고기 쬐깐 줘갖고. 이거 뭐 간에 기불도 안 가갖고.
저희가 한 가지 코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
예, 식전 에피타이저 음식으로 이제 토마토 요리, 아스파라거스 요리, 그리고 무어 케이크 요리 준비가 되고요.
어려워.
메인 요리는 이제 고르실 수 있게 준비했는데요.
네.
이제 duck과 이제 beef로 준비했습니다.
네?
duck이랑 beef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리랑 beef로 준비해서 예, 둘 중 하나를 고르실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네.
아, 밥. 아, 덕. 아, 더덕이요. 더덕으로 들렸어.
이거 웃긴데?
그거 뭐지? 한우.
한우로 준비해드리고.
네, 엄마 둘 다.
두 분 다 beef로 하시고요.
네.
아, 근데 비쌀 것 같다, 야. 비싸죠?
아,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아유.
그 예의가 아니야.
저희 가격만큼 맛있게 준비해드릴게요.
예, 예. 아, 이건 너무 비싸다, 야. 비싸면은 집에 가서 먹지. 비싼 데서 밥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
저희 beef는
네, 적당히 그냥 익혀주세요.
네, 가장 맛있게
너무 피 이렇게 안 하게. 네.
medium well done 정도로 준비해드릴게요.
네, 네, 네.
그거 영어로 좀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게 well done 아닌가요?
Well
Well done. 아, well
Medium well done 정도로 준비해드릴게요.
네, 네, 네.
난 하나도 못 알아.
내가 알아 먹으면 됐지?
네가 아벨을 이런 데 데리고 와야 돼. 네가 아벨. 이거 못 하는 데다. 못 하는 데야.
아빠 집에 가서 밥 먹자 할걸? <laughs> 집에 가서 밥 다 다시 먹을 거 국 끓여서.
맞아, 꼭 그러더라. 여기서 먹고 집에서 또 밥 먹고.
아이고, 우리 아버지.
아따, 음이. 음이.
나를 이런 데 처음 와봤네.
처음 와봤어.
살다 살다. 이렇게 좋은 데도 오고.
살다 살다 처음 와봤어.
편하게 손 정리할 수 있게 물수건 같이 준비해드릴게요.
와,
네, 감사합니다. 물수건도 고급으로 줘요.
그리고
비닐에 담아졌는데 그건 딱 정말 받쳐갖고 갖다 주고만.
저 아니, 저렇게 나오는 거 저도 처음 보네요.
아니요,
정말.
저희가 안에 향까지 매겨서 드렸어요.
네.
이제 베르가못이라 그래서 여름에 어울리는 꽃향을 넣었습니다.
오, 대박. 엄마 향기가 향기.
아니, 물수건은 향.
향기를 넣어서.
물수건 자체부터 비싸게 생겼.
그럼 비닐에다 그런 거 안 해주지.
이런 걸 어떻게 찾아왔어? 이런 곳을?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알아.
난 또 컴퓨터 시절이라 뭐.
아, 컴퓨터 아니야, 컴퓨터.
인터넷 시절이라 누구든 별반대도 다 찾아온다.
젊은 사람 다 알지. 오, 나왔다.
아, 이제 나오네. 이제 나와. 이제 나와요.
진짜 맛이 다르긴 해요, 그죠? 맛있어요.
아, 예술 작품이다.
비주얼이 좋아야 맛도 좋아요.
빵도 함께 준비해드릴게요. 가볍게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제 토마토 요리예요.
예.
토마토를 다양하게 조리해서 저희가 한 접시 위에 올려서 준비했고요. 이쪽은 봄 토마토인 저희 대저 토마토, 짭짜리 토마토 준비했고 건조한 이제 흑토마토와 토마토 피클, 토마토 confit, 그리고 소스는 크림치즈 소스와 그리고 레몬이랑 바질로 compress한 오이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토마토가 종류가 엄청 많은 거예요.
영어 듣기 평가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아, 나 자막이 웃긴 건 생전 처음이네. 아, 나 자막이 이렇게 웃긴 건.
자막 속도가.
이쪽은 아스파라거스를 살짝 데쳐서 이제 shallot vinaigrette 드레싱과 함께 준비했고요. 위에는 fennel 슬라이스, 파마산 슬라이스, 그리고 미소 크럼블과 표고버섯을 함께 준비했습니다.
이거 먹고 양 차겠어?
이쪽에
아니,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야.
이 다음에
계속 코스로 나와.
그래요.
가볍게 입맛 돋구시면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머니들은 또 한상 차림 좋아하셔서.
그렇지.
맛있게 드세요.
네.
어, 먹고 싶다, 진짜. 아, 저건 먹고 싶다.
참 별놈 음식도 다 먹어보네.
토마토랑가 토마토.
근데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맛있지. 아우, 미슐랭인데.
뭐 이런 거에서 밥이라고 먹을까?
아, 웃겨.
아따, 밥 먹기 전에 샐러드 같은 거지.
아,
아, 샐러드 이제 고급식으로 나오는 거지.
참말로 별반대.
맛있네, 엄마.
맛있다.
아유, 다행이다. 맛있다 하시네.
아니, 나 밥값이 비싸까면서 난 가슴이 두근두근하다.
계속 돈 걱정이야. 끝날 때까지 돈 걱정이야.
비싸죠. 저건 비싸죠.
맛있네. 응? 이런 것만 먹고 사는 사람들 얼마나 좋을까.
접시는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맛있기는 해요.
와.
맛있죠?
<laughs> 맛있게, 맛있게 이런데 어제. 샐러드 진짜 맛있네요.
예.
저기 안 줄랑 먹다 칼 가져가 본다.
아니, 색깔 죽었지.
저희 어머님은 저거 접시 치워줄 때 갖고 가지 말고 포크 안 주는 줄 알고.
맛있구만.
아, 빵으로 배 채우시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김치나 좀 줬으면 좋겠네.
살짝 느끼하니까 또.
아, 김치는 없네. 저기 혹시 막 김치는 없겠지만 그런 거 있어요? 피클 이런 거. 뭐 그런 거.
피클은 제가 한번 주방에 확인해 볼게요.
네.
촌년이라 틀리구만.
진짜.
그 음료수는 뭐가 있어요?
저희 코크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레모네이드, 자몽에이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레몬을 안 달게 해주세요.
레몬으로 안 달게.
예.
저는 달게 해주시고 엄마는 안 달게.
두 분 다 레모네이드로 그럼 준비해 드릴게요.
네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빠와 알만, 응, 너희들까지 비싼 데 가서 먹고 나만 빼고.
아빠 질투하겠구만 이제.
야, 네가 아빠 질투하게 생겼다.
워메, 음이.
야, 다음에 우리 아버지 모시고 가자.
혼자 맛있는 거 온다고.
그래, 다음에 모시고 가자.
미안해.
아버님이 고기도 구워줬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아빠를 데리고 와야 되는
아, 아빠도 이제 한번 데리고 오지.
집에 혼자 계신 게 마음에 걸리는 거지.
또 뭐 나와요?
이제 메인 요리가 준비가 되고요.
아, 벌써요?
칼이 크대. 아까는 그 쬐까는 거구만.
그 칼이 바뀌어졌구만.
이제 메인 요리가 비프다 보니까 아까 거는 좀 잘 안 잘릴 수가 있어요.
네.
큰 걸로 다시 준비해드렸어요.
이렇게 막 먹을 때마다 그릇을 바꾸면 막 설거지를 많이 해야 되겠네.
엄청 많지, 설거지거리 그럼.
굉장히 많이 해야 되죠.
엄청 힘들겠다.
그래서 한 명이 좀 많이 필요해요.
아, 진짜 웃겨.
메인 요리 비프 준비해드리고요.
이게 지금 소고기요?
예.
아.
이건 저희가 준비해놓은 피클이에요.
아.
소고기 이게 다예요?
예, 소고기는
식빵이 참 겁나게 크네요.
예,
못마땅하시.
못마땅하셔.
맛있게 드시고요.
예.
쬐깐한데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옛날에 스테이크를 한번 사줘서 먹어봤는데 이렇게 안 생겼더만은.
스테이크.
뭐 스테이크인가 뭐 스테이크인가. 이렇게 잘라도 돼?
응.
이렇게 잘라갖고.
귀여워.
이래갖고 찍게 먹어.
그래갖고 거기 소스에 찍어 먹으면 되지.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해갖고 먹으라고?
아, 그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먹으라고?
네.
칼이 어디가?
정말 딸 덕분에 별거 그게도 다 먹어.
아니 근데 이거 양이나 차갔어. 이렇게 고기 쬐깐 줘갖고. 이거 뭐 간에 기불도 안 가갖고. 이거 많이 먹어.
맨 식사는 어떠세요?
에?
맨 식사는 어떠세요?
나는 한 대도 뭐, 말을 못 알아먹겠어.
굉장히 나섰어. 말도 안 들린가?
그냥 말도 안 들린다.
아유, 가인 씨도 잘 먹네. 모자르신가?
잘 드시네요, 어머님.
아니, 모자르신 것 같아요.
소리 되게 많이 익숙해, 저 소리가.
어떡하면 좋아. 아우.
네.
천천히 먹어, 엄마.
응, 섞어갖고 먹으려고.
다 막 뭐 비벼보러 그것을.
이런 거 처음 먹어보면 어떻게 먹을 줄 알아요. 먹는데 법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겠냐.
다 비벼갖고 비빔밥인가?
근데 맛있다.
어머님 진짜 귀여우시다. 아.
좀 남겨야 되는데 좀 남긴 거 없이 너무 깨끗하게 먹어본 거 아니에요?
뭐 남기고 뭐다 굽냐?
촌 사람들이 와갖고
돈 아깝게 다 먹어요.
아, 깔끔하게 먹어버렸어.
응.
또 멋이 나오려고.
커피나 티가 준비가 되는데요. 혹시 커피로 준비해드릴까요?
네, 블랙으로.
블랙으로
네, 삼삼하게.
블랙커피가 어떻게 하면 삼삼해지는 거야?
나는 뭔지 알 것 같아.
예. 아,
뭔지 알아. 연하게. 연하게 아니에요? 연하게.
독하면 안 돼, 브라. 삼삼하게.
커피를 뭐 삼삼하게.
난 진한 거
너무 진한 건 너무
연하게.
약해.
연하게.
약하게라. 연하게인가?
약하게 준비해드릴게요. 그럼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저는 차.
티 그러죠.
아우 맛있다.
아니, 잘 드셔서 다행이다.
뭐 나올까?
이제 마지막 디저트 준비했습니다.
또 있어요?
예.
또 있어요.
디저트, 디저트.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디저트는 apple and 고르곤졸라예요. 저희가 사과를 주 재료로 한 디저트를 준비했는데요.
이게 이렇게 막 섞어갖고 먹어도 돼요?
섞는 것보다 얘 따로 곁들여 드시는 게 좋으실 것
아 그래요? 섞지 말고?
말라고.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좀 어찌
아, 비빔밥이냐고 자꾸 섞어.
섞어서 뭐 간이 제대로 맞지?
티슈 같이 넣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뭐예요?
뭐예요?
뭐야?
티슈.
먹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먹는 건 아니고요. 바람이 날아가지 못하게.
아, 지워. 나 쪼꼬리인 줄 알았네.
어머니 양이 부족하신 것 같아요.
아, 죄송한데 지금 양이 좀 부족하셔서.
진짜 저런 데서는 집에 가면 칼국수 먹어요.
맞아. 알타리에다 그냥 밥 먹은 것 같지 않다고 엄마들은 꼭.
맞아.
먹은 것 같지 않다.
이제 커피 같이 준비해드릴게요.
예, 예.
커피 삼삼해 보이네.
네, 연하게 준비했고요. 이쪽은 티 준비했습니다.
거의 눈으로 먹는 느낌도 있네요.
너무 맛있었어?
이렇게 소고기 구워서 또 부들부들하게 좋다 말이야.
내가 데리고 온 게 좋지?
응, 좋다.
자주 오세요 이제 이런 데도.
결제 도와드릴게요.
얼마 나왔을까? 저 궁금하네요.
한 30 나온 것 같아요.
한 30 정도?
오늘 런치 코스 2개, 그리고 비프 2분 추가하셔가지고, 그리고 에이드 2개랑 해서 18만 4천 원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왜 김치하고 와서 밥 먹어야지.
아, 미슐랭 치고는 많이 안 나온 거죠.
네.
그래요? 얼마 안 나온 거예요?
미슐랭 치고는 많이 안 나온 거예요.
런치라.
아, 런치.
런치라 싼 거예요. 저게 디너로 가면 20이 넘어가지.
디너로 가면.
맞아, 당연하지. 스테이크 지금 먹을 때 어떤 표현이었어요? 지금 어떤 맛이었어요?
거의 소고기가 저 푸른 초원에서 뛰어노는 느낌.
그런 저 푸른 초원에 뛰어노는 모습을 노래로 좀 어떻게 하나요?
아, 진짜 맛있었어요. 네. 저 푸른 초원 위에 우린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
우리 안 시킬 수가 없어요.